아, 예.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FC 응원단 포트리스에서 위민 응원을 담당하고 있는 김용래라고 합니다.
아,
저는 그 작년에 우리 위민팀 우승할 때부터 이제 아, 내년에 아챔 가겠구나.
예, 예, 예.
가게 되면은 어느 나라든 또 가려고 노력해봐야지. 그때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
아, 근데 사실 이게 저 추첨해서 미얀마가 걸린 거잖아요.
네.
여기 막 위험하다는 얘기도 많고 고민 좀 안 되셨어요?
그렇죠. 고민 많이 됐죠. <laughs> 검색을 해봐도 나오는 것도 많이 없고, 근데 나오는 것도 막 위험하다, 겁을 많이 주니까 조금 걱정을 했는데, 그래도 갔다 와본 친구도 얘기 들어보면은 또 잘 조심하면은 괜찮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잘 추진하게 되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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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
저희 팬들한테는 많이 물어봤는데 <laughs> 다들 이제 무서워서 예, 같이 가자고 했는데 결국 저만 오게 됐습니다.
예, <laughs> 아,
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는 뭐 어느 나라든 외국 여행 가면 다 똑같겠지만 막 밤에 막 이상한 데 안 가고 그냥 잘 안전하게 지키는 것만 잘 지키면은 예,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음. 근데 이제 그 두 번째 경기 북한 내고향전 때 또 미얀마 관중이랑 같이 막 응원하고 그랬잖아요.
네.
그게 굉장히 좀 재밌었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좀 어땠어요?
여기 미얀마 들어오고 나서 처음 느낀 게 확실히 사람들 많이 착하구나.
예,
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한테 현지로 이제 인사하면서 얘기하면은 그 응원 같이 박수 정도 쳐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렇게 한번 인사해서 진행했던 것 같아요.
예, 예. 2차전 때 반대편에 인공기 걸려 있었잖아요.
네. 아, 네, 맞아요.
<laughs> 좀 의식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일부러 그쪽으로 안 갔던 것도 있어요.
예.
최대한 떨어져서 괜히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가지고 떨어져서 응원하는 게 서로 좋겠다 이렇게 싶더라고요.
아, 예. 음,
그래도 오기 잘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축구 보는 취미생활 가지면서 이런 경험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뭐 남들한테 자랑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혹시 또 모르잖아요.
음,
저희 남자팀도 나중에 아침을 나갈 수 있는데 나가게 된다면은 제가 이렇게 다녀온 게 또 다 데이터베이스가 돼서 다른 서포터즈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예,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예. 음, 음, 음. 그래도 해외에서 또 보는 거는 좀 느낌이 다르죠?
아, 느낌 다르죠. 태극기 걸고선 이게 응원하고 있으니까 선수들도 더 제가 그렇게 해주는 거에 대해 고마워하고 있고, 예, 기분이 남달랐어요.
예, 예. 음, 아.